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삼십오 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칠 세 성장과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열일곱 살이다 그렇게 하면 이제 성장이 어느 정도 이제 끝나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의미하고 사춘기가 이제 완성되는 이제 그런 단계로 아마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신체적으로 아니면 정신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성숙이 이제 되어 성인에 가까운 이제 그런 이제 연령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만 십칠 세가 되면 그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열여덟 살인데 이때는 벌써 이 남자의 경우는 목소리는 뭐 확실하게 이제, 어 조금 톤이 이 낮은 톤으로 이제 벌써 변해 있고, 얼굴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이제 남자들은 이제 좀 수염, 음, 털이 좀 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겨드랑이하고 이제 그 성기 근처에는 이미 체모가 이렇게 나 있죠. 이제 성인이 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열망도 하고 희망도 있고, 어, 많이 이제 계획도 세우고, 어, 그 꿈도 있지만 사실은 이거 자체가 또 큰 스트레스로 변해서 와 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무서워할 수 있죠. 어, 이제 이때는 왜 저 사춘기 초기에 그 호르몬의 변화가 막 급격할 때와 달리 좀 이제 안정된 시기죠. 그 좀 차분하고, 어, 좀 이렇게 우리가 그 정서적으로도 막 즉흥적인 막 그 감정보다는, 어, 상당히 조금 이성이 있는, 쉽게 말하면은 이제 의젓해지고, 어, 이제 아이로부터 이제 완전히 벗어나는 이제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특히 이제 이 연령에서는 또 사회생활에서 이제 어떤 뭐 그룹, 어, 그러니까 단체라든지 이제 그룹 아니면은 이제 그 친구들이랑의 그 이 관계가 상당히 이제, 어, 발달되는 이제 그런 시기고, 이 나이 연령이 되면 친구들과의 이제 활동이 많아지고 그 약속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약속을 꼭 지켜야 된다, 이제 이런 그 개념이 생기고, 어, 이때 이제 여기도 물론 이제 책임이라든지 자기의 역할 분담이 분명해지는 이제 그런 나이고, 이때는 이제 외모에 대해서 상당히 그 관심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 뚱뚱해질까봐 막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막 먹질 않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먹고 이제 그 너무 많이 먹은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죄의식이 느끼고 막 이래서 막 뺀다든지 막 이뇨제 같은 거 쓴다든지 먹은 걸 가지고 막 토한다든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갈 수도 있고, 하루에 이렇게 세 끼를 먹는 게 아니고 하루에 한 끼나 아니면 한 두 끼 뭐 이 정도로 그 먹고 그냥 체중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그 이 경험, 그, 그 체중을 줄이고자 하는 그 노력을 정신적으로 항상 하는데 실제는 체중이 잘 안 줄어요. 왜 그런가 하면, 어, 끼를 여러 번을 세 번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먹는 횟수를 줄여갖고 한꺼번에 폭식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체중이 주는 게 아니고 조금 오히려 더 느는 이제 이런, 어, 역효과가 일어나기도 하죠. 생활 습관이 어떤 그 규칙을 잃어버리고 또 그 생활 습관 중에 상당한 시간이 이 매스미디어라든지 뭐 핸드폰, 뭐 이제 여러 가지 인터넷, 뭐 아니면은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그쪽에 이제 많이 치우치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어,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를 해야 될 시간에 아직 깨지도 않고 이렇게 상당히 그 불규칙한 그런 이제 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모든 가족들이 심각하게 아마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 자녀들에 대해서 이제 그 지도해야 되는데 필요한 꿀팁이라고, 어, 하면은, 어, 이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어, 그게 이제 뭐 어떤 방면이든지 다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이제 이때 그 부모님들의 할-, 역할은 기가 죽지 않도록, 음, 그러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연령에 이제 부딪힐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아마 희망적으로 아마 지도를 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에서 한 가지라도 이제 뭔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발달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어, 빨리 소아과 선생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